네, 안녕하십니까. 사과 한눈 파는 남자 김병철입니다. 어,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 번 더 어, 영상을 찍어 봅니다. 여기는 어, 이축밭에서 저쪽은 후지입니다. 그죠? 후지. 거의 꽃이 다 죽어서 지금 중심화를 거의 다 따고 척화까지 따낸 상태고, 이거는 시나노 골드. 어, 골드도 죽었죠. 어, 골드도 죽고 죽고, 이것도 암술이 없습니다. 예, 암술이 없어요. 뭐 있어봐야. 어. 요거는 그나 다행히 암술이 살아 있었어요. 지금 죽은 게 엄청 많습니다. 중심만 따내고 했는데 또 죽었어요. 그죠? 어, 요것도 지금 암술이 음, 죽었고, 그래서 골드도 피해가 엄청 심합니다. 지금 거의 딸만한 게 없어요. 이거는 정화해서 하나 남은데 혹시 여기 안쪽에 여기라도 살까봐 놔둔 거고, 거의 다 땄죠. 그죠? 중심을 다 땄는데 이것도 죽었고 이것도 죽었어요. 어, 지금 이제 여기서 정화에서는 다 죽었고, 밑에 액화에서 어, 다음 정화에서 살을 건데 지금 요 정도도 다 죽었어요. 약하게 나오는 것들도 다 죽었죠. 이것도 죽었고, 지금 그래서 거의 죽은 걸 따내면은 거의 없죠. 이것도 죽었고. 예. 어, 그래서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골드나 후지는 피해가 엄청 심했, 심합니다. 현재 심한데, 요거는 이제 핑크 레이디라는 어, 품종입니다. 뭐 제가 재배를 일부러 하려는 건 아니고, 어, 시범 삼아 여기 이제 입구라서 어, 좀 이쁜 사과, 어, 빨간 사과 달려 있으면 보기 좋을까봐 어, 그냥 <clears throat> 심어 놓은 건데, 이거는 거의 냉해 피해를 안 입었어요. 자, 꽃이 그죠? 암술이 다 살았죠. 암술이 다 살고 다 살고 다 살. 예. 꽃이 있는데 암술이 다 살았다. 어. 그러면 우리가 품종으로, 품종을 통한 냉해 예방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거창 사과이용연구소에도 이제 숙제를 어, 줘야 되겠죠. 제가, 예, 내야 되겠죠. 음, 핑크레이디는 똑같은 조건에서 냉해 피해가 거의 없더라. 하나도 안 죽었어요. 그죠? 어, 가끔 하나씩 죽은 게 보이긴 하더라고요. 어, 가끔 하나씩 죽었는데 하나도 안 죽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앞으로 냉해를 이렇게 물로서 아니면 불로서 공기로서 어, 하는 방법도 물론 좋겠지만은, 어, 품종의 어떤, 어, 내, 음, 내 뭐죠? 그러면은 내, 어, 한성, 그죠? 어, 내한성에 강한, 예, 내한성 있는, 어, 품종을 우리가, 어, 만들면은 우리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도 이렇게 한번 음, 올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피해가 거의 없다. 어, 핑크레이디는. 근데 같은 쪽에 후지는 예, 옆, 옆줄이니까 그죠? 어, 어, 후지는 거의 다 죽었다. 이렇게 예, 다 죽었죠. 정화에서 싹 다 죽었습니다. 예. 거의 다 죽었어요 지금 현재. 음, 지금 안 죽은 것만, 지금 이거는 다 따냈고, 안 죽은 것만 지금 빼내서 저런 거 다 죽었잖아요 지금, 그죠? 예. 예. 꽃의 크기도 어, 핑크레이디가 사과는 더 작거든요. 예. 비교가 안 되죠. 예. 핑크레이디가 한 오십 과 어, 정도, 아무리 커도 오십 과, 후지는 많이 크면 삼십 과인데, 예. 꽃의 크기는 거꾸로 돼버렸죠. 예. 그래서 앞으로 생각해야 되고 연구할 게 꽤 많다라는 거 어, 말씀을 드리고요. 어, 아까 두더지 말씀드렸죠. 어, 두더지 여기서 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요 라인으로 파고 들어오는 두더지를 음, 요걸 이용해서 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예. 요게 밑에서 어, 요 놈을 건드리고 굴을 파면은 여기에 탁 튕기면서 여기에 어, 작살이 있어요. 작살이 음, 박혀서 잡히는 방식입니다. 요 라인에서 지금 입구에서 세 마리를 잡았어요. 지금 두 마리는 저기 저장해 놨는데 보이나 모르겠다. 저 안에 있죠. 어, 한 마리는, 어, 두 마리 있네 거기, 그죠? 음, 이래 살생을 하면 안 되는데 두더지가 피해를 많이 주니까 어, 어쩔 수 없이 살생을 했습니다. 음, 여기서도 어, 가쪽에 물이 덜 간 쪽, 그죠? 음, 이쪽엔 스프링클러가 없어요. 저기는 있고, 예, 여기는 없다 보니까 없는 데는 또 피해가 좀 있더라. 예, 이렇게 있죠, 그죠? 없는 데는 음, 암술이 죽었어요. 그래서 바닥으로 물을 뿌려주냐 안 뿌려주냐의 차이가 어, 엄청 어, 난 어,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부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